나중에 자동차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해양수산 종합전문지 현대해양의 창간 50주년을 기념해서 어촌어항개발과 해양레저산업 공생 방향이라는 주제로 2019 경기국제보트쇼 포럼 세션 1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본행사를 주최하고 있는 경기도를 대표해서 강병원 수산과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는 2018년 국민소득 3만 불 시대를 열었고 그에 걸맞게 캠핑, 낚시, 골프와 같은 해양레저 사업의 규모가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해양레저 산업은 성장력이 굉장히 높은 매력적인 산업 분야입니다. 이런 해양산업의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위해서는 바다라는 공간을 공유하고 있는 수산업 분야의 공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어촌과 바다가 단순 수산업의 근거지에 벗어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에서는 어촌을 새롭게 변화시키기 위해서 올해부터 어촌 뉴딜 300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촌과 바다에 대한 패러다임이 변화하는 이 시점에서 어촌 해양 산업의 공생 및 발전 방안을 이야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오늘 마련된 것은 참으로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부디 오늘 좋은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 포럼을 공동 주최해 주신 윤준호 국회의원님으로부터 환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행사를 준비해 주신 그 현대해양 그 대표님을 비롯한 또 공동 주최 또 여기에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에 대한 고마움과 존경의 마음을 표시하고자 합니다.
저도 조금 전에 오기 전에 그 국회에서 7시 30분에 아침 이제 조찬 공부 모임에 갔다가 오늘 배운 주제는 간송, 미술 수집가죠. 그분에 대해서 강의를 들었는데 고려의 역사가 더 바다를 두려워하지 않고 바다로 나왔던 우리 민족의 슬기로움과 우리 민족의 용기들이 대제국으로 갈 수 있던 그 기반들이 거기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고려청자라든지 엄청난 문화가 세계 속에서 넘버 5 정도의, 지금으로 치면 반도체 정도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저는 오늘 아침에 이렇게 수업을 들었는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이 어촌 어항과 또 해양 레저 산업의 상생 방안이죠. 여기 많은 노하우들이 또 서로가 가지고 있는 관점의 통일이라든지 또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 거에 대한 또 서로 교환의 내용들이 잘 교환돼 가지고 서로 서로 자기 것을 조금 내려놓고 전체 우리를 존중해주는 그런 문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다면은 오늘 모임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침에 여러 선택의 폭 중에서도 이 시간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끝까지 제가 이 모임에 충성을 다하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다음은 최명용 한국어촌어항공단 이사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의미 있는 토론의 장을 마련해 주신 윤준호 의원님과 해양수산부 그리고 경기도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아울러 이번 행사가 단일 행사로 그치지 않고 더욱 풍부하고 알찬 내용으로 매년 발전하는 포럼으로 나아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어촌어항은 혁신의 아이콘으로 태동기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부는 어촌 뉴딜 300 사업을 통해서 꿈과 행복이 가득한 어촌어항만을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이미 제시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어촌어항공단 또한 이러한 정부의 비전에 발맞춰서 어업인을 비롯한 국민 모두가 바다를 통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포럼을 통해 제시된 의견들은 정부와 함께 정책과 사업에 적극 반영토록 저희 공단도 노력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학계, 업계 등 여러분들의 지혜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포럼이 어촌어항의 개발과 해양 레저 산업의 발전의 디딤돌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바쁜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정명생 한국해양수산개발원 부원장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해양 레저 산업은 경제에 활력을 넣을 수 있는 고부가치 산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바다를 어떤 국민의 휴식의 공간이자 여가 공간을 만들어서 국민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수단 또 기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해양 레저 산업을 통해서 어촌, 어항 개발을 같이 연결할 때 국토의 균형 발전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산업이 연안 지역과 상생하면서 발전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민간, 사업자와 지역 주민, 관광객과 지역 주민, 이 모두가 함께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해양수산부를 비롯해서 우리 윤준호 의원님, 항상 해양수산을 사랑하시는 윤준호 의원님도 함께 계십니다. 또한 각 분야를 대표하는 기관의 전문가들도 모두 모여 계십니다. 아무쪼록 오늘 포럼이 우리나라 해양 레저 산업과 어촌어항의 그 지역의 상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안이 모색될 수 있도록 많은 토론을 해주시고 그런 기회가 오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포럼 개최를 다시 한번 축하드리면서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명생 부원장님 축하 말씀 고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본 포럼을 주관하신 송용택 현대해양 발행편집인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송용택입니다. 현대해양은 1969년도 10월 7일 날 고 이종래 사장님께서 창간했습니다. 이 회사가 대단한 것은 지난 한 50년 동안 단 1호의 결호도 없이 매달 해양수산계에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 2000년 중반 이후에는 인터넷 신문을 등록해서 네이버라든지 다음에서 포털에서도 뉴스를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부터는 저희들이 이제 미디어뿐만 아니고 홍보 출판이라든지 마이스라든지 아니면 또 해양수산 관련된 연구 컨설팅 분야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전체적으로 해양 컨텐츠 개발 전문 회사로 repositioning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을 좀 해주시면 저희들이 좀 더 알찬 그 해양수산에 관련된 컨텐츠들을 개발해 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촌 현장을 많이 돌아본 사람 중에 한 사람 정도는 될 것 같은데요. 그 현장에 가보면 그 어업과 어민들이 있고 또 그런 해양 레저를 즐기는 이런 수요들이 한 곳에서 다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잘 융합시킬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고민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50주년 기념 행사로 이런 부분을 경기보트쇼 측에 좀 제안을 했고, 그쪽에서 또 흔쾌히 진행을 하고, 그 이후에 지금 우리 윤준호 의원님을 비롯해서 여러 관계기관이나 업체에서 또 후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런 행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서 모든 게 해결된다 이러지는 못하겠지만, 처음 시작이 이제 반이라고 여기서부터 한 발 한 발 나가다 보면 그 한국형 어떤 좋은 모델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행사 잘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발표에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장소가 좀 협소해서 귀빈 여러분과 발표자, 토론자분만 앞으로 모셔서 저희가 사진 촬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화이팅!